안녕하세요. 하우스라이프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의왕 복층 빌라 십 년 전 가격으로 분양가를 대폭 인하한 백운호수 주변 투룸 분양가로 당내 개복층 빌라를 만나보시는 현장입니다. 아늑하고 모던한 거실 디자인, 창밖은 숲세권으로 전망이 좋고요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며 고급 아트 월 박스와 깔끔한 소파 자리는 사 인용 소파까지 내놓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조명은 고급 엘이디 등 설치를 하였고요. 주방은 디귿자형 주방으로 냉장고 자리 있습니다. 그리고 고급 싱크볼 설치, 주방 후드 및 인덕션 설치 등 편리한 주방을 잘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동하셔서 일 층 안방은 채광창이 있어 채광이 좋아 아늑하고요. 욕실에도 창문이 있어 환기가 잘 됩니다. 바로 앞 일 층 중간방, 침대 및 책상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이고요. 반대편으로 거실 욕실은 모던한 디자인으로 샤워 부스도 있어서 사용하기 좋았어요. 그리고 일 층 세 번째 방, 계단 있는 방으로 다용도실이 두 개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비록 계단이 있는 방이지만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활용도 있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제 일 층 다 보셨고 지금부터 이 층으로 올라가시는데요. 이 층은 높은 층고가 좋고 거실 공간 그리고 화장실, 방 한 개가 별도로 있는 구조로 꾸며진 복층 구조라 쓰기가 너무 좋았습니다. 특히 거실 공간이 별도로 있으며 계단 앞 공간도 활용하기가 좋았고요. 복층에 테라스가 두 개라 용도에 맞게 쓰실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이 층 화장실 슬라이딩 거울장 있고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욕실 바로 옆 공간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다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한 복층 거실, 바로 옆으로 방이 있고요. 문으로 들어가시면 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방 크기가 웬만한 안방 크기여서 복층에서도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그리고 복층의 꽃 테라스, 오늘 하필 비가 와서 아쉬운데요. 기역자 모양의 테라스로 앞쪽에 좀 넓은 공간도 있어서 사용하시기 좋은 테라스였습니다. 그리고 다시 보셔도 완벽한 이 층 집으로 복층에서도 거주가 편리하고요. 복층이지만 방과 거실로 나누어 있어 거주 조건이 정말 좋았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점, 특히 가격이 다시 볼 수 없는 삼억이 안되는 의왕 복층 빌라를 만나보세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